선택은 국민의힘 윤석열.
우리의 자랑입니다. 여러분, 윤석열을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2번 활기찬 경제를 책임지는 윤석열. 2번 책임있는 변화, 국민이 키운 사람, 윤석열이 만들겠습니다. 국민의 선택 기호 2번 윤석열. 열심히 일하고 능력 있는 윤석열. 2번 새롭고 바르게 기호 2번 윤석열. 2번 윤석열, 윤석열.
네, 경기도민 그리고 수원시민 여러분, 대통령 바꿀 준비 되셨습니까? 정권 교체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국민의힘 기호 2번 윤석열 대통령 후보를 소개합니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우리의 사랑스러운 대통령입니다.
지금 바로 윤석열. 기호 2번 윤석열.
살리겠습니다. 국민의 삶을 살릴 윤석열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그리고 자랑스러운 수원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저를 불러주시고 끌어주시고 키워주신 우리 수원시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저를 이 자리로 불러내신 이유는 뭡니까? 다시 한번 큰 소리로 말씀해 주십시오. 맞습니다. 부패와 무능과 또 그것도 모자라 국민을 무시하는 무도한 정권을 바꿔달라는 건 맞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의 압도적인 지지와 성원으로 저와 국민의힘이 바꿔내겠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자, 이 정부 5년 동안 여러분들 다 보셨고 또 여당 대통령 후보가 도지사를 하던 곳이라 우리 수원시민 여러분께서는 이 민주당 정권, 이재명의 민주당 정권이 어떤 것인지 제대로 겪어보셨죠? 도저히 이런 정권이 연장된다는 거 도저히 볼 수 없어서 이 자리에 오신 거 맞습니까, 여러분? 이 정부가 들어오면서 국민들, 또 어려운 국민들, 서민 잘 살게 해주겠다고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거 들고 나와서 어려운 분들부터 더 힘들게 만든 거 다 아시죠? 얼마 전에는 이제 선거가 바로 코앞이라고 자영업자 소상공인들 300만 원씩 나눠준다고 아주 매표 행위를 합디다 보니까. 그런데 방역이라는 공공정책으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에게 손실을 입혔으면 법에 따른 그들의 권리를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저와 국민의힘이 작년부터 손실 보상하라고 그랬는데 전국민 지원금이니 하는 딴소리만 하다가 또 이번에 우리가 50조 추경 만들라고 하니까 14조 가지고 새벽에 날치기를 했습니다. 이거 가지고 300만 원씩 나눠준다는 건데 여러분들 이런 거에 속지 않으시죠? 저희도 일단 거기에 보상 그 사각지대에 놓인 분들 거 조금 보충해서 17조로 국민의힘이 예산안 동의를 해줬습니다마는 저희가 새 정부를 맡게 되면 즉시 50조의 재원을 마련해서 손실 보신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에게 먼저 두툼하게 보상해 드릴 계획 다 발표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보호에 딴전을 피다가 겨우 그 많은 피해 중에 현금 300만 원씩 선거 앞두고 나눠준다고 생색내는 이런 정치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죠, 여러분.
이 코로나 방역하는 거 보십시오. 이게 정부와 정권의 방역입니까? 국민의 협조에 의한 국민 방역입니까, 여러분? 국민 방역 맞죠?
네.
그런데 과학적인 데이터도 하나도 준비 안 하고 맨날 주먹구구식으로 하다가 지금 일일 확진자가 세계 1등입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그리고 중증 환자 치료 제대로 하고 있습니까? 못하고 있습니까? 주변에 집에 기다려라 해놓고 상태가 안 좋아져서 병원 가려면 치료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이게 정부고 나라입니까?
아닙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꿔야죠.
바꿔야 되죠.
네. 윤석열!
지금 이 정부가 지난 5년 동안 자기들이 적폐라고 하던 박근혜 정권보다 무려 돈을 500조를 더 썼습니다. 그래 놓고 변변한 일자리가 생겼습니까? 안 생겼습니까? 주 36시간 이상의 비교적 양질의 일자리는 박근혜 정권 때보다 오히려 줄었습니다, 여러분. 물론 재정 일자리라고 해서 우리 연세 드신 분들 뭐 동네에서 조금씩 일도 하시고 용돈 받아가시고 하는 거야 있습니다만은 그거보다 우리 청년 세대나 중장년층들이 제대로 일할 수 있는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게 정부의 역할 아닙니까? 그게 오히려 여러분의 호주머니에서 걷어간 세금을 500조나 더 쓰고 일자리가 줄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다 주변에서 느끼시죠? 길게 말씀드릴 거 없습니다. 자, 집값은 어떻습니까? 경기도 수원도 많이 올랐죠? 서울 집값 오르면은 수원 집값 오르게 돼 있죠? 집값 왜 오릅니까? 집을 안 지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공급을 안 해서 집 짓겠다고 하는데 재개발 재건축 막고 세금 갖다가 세게 붙이니까 집 있는 사람이 집 팔고 다른 곳으로 이사도 안 가죠. 그러면 집값이 천정부지로 오를 수밖에 없죠. 집은 어떨 때 가지려고 합니까? 집값이 천정부지로 오르면 빚을 내서라도 가져야 되겠죠. 그러면 집값이 더 오르죠. 그러면 가계 부채 더 커지죠.
도대체 28번의 부동산 정책을 바꿔가면서 이런 식으로 하는 이런 무능한 정권 지구상에서 보셨습니까, 여러분? 이게 정부가 뭘 잘 몰라서 실수한 겁니까? 28번씩 해놓고 일부러 그런 거라고 봅니까? 맞습니다. 실수 28번 하는 사람 없습니다. 이게 집 가진 사람과 집이 없어서 임대인의 갑질을 당하면서 임차로 들어가 있는 세입자와 갈라치기해서 세입자는 민주당 편이라는 것을 이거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 민주당의 이 주택정책, 경제정책을 만들어간 이 실세 정책가가 자기 책에 썼습니다. 민주당의 장기 집권을 위해서는 주택을 공급해서 소유자가 많이 늘면 보수화되고 우리에게 불리하다. 이런 철학에서 이런 주택정책이 나온 것이고, 자, 여러분 보십시오. 집값이 오르면은 전세값이 오릅니까? 안 오릅니까? 임대료도 오르죠? 그럼 누가 피해봅니까? 그러면 세입자들은 임대료 올라간다고 임대인한테 불만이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정부가 좀 우리 도와주지 않나 생각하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결국은 이 고통을 누가 받습니까? 민주당은 집권 연장밖에 눈에 뵈는 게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정책들이 서민에게, 취약계층에게 더 고통을 가져다 줍니다. 민주당이 서민과 사회적 약자의 정당 맞습니까? 네. 민주당의 그동안의 정책은 서민과 약자의 허리를 더 휘게 하고 그들의 눈물을 더 많이 흘리게 하고 고통을 더 크게 한 정책 아니었습니까? 자, 능력이 없고 무능한 거는 그렇다 치고 깨끗했냐? 저기 보십시오. 대장동 여러분 가까이 있으니까 다 아시죠? 김만배 일당이 3억 5천만 원 들고 가서 8,500억을 따가지고 나왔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1조까지 배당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거 이 자체가 부정부패 아닙니까? 법이 제대로 지켜진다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검찰에서 할 수 없이 배임죄로 그 일당을 일부 기소를 했는데 650억만 기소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7,850억은 그건 몰수도 안 하고 환수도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그대로 다 쥐어줘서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 8,500억 김만배 일당 몇 사람 호주머니에 다 들어가고 없어진 걸까요? 아니면 많은 공범들이 갈라먹었을까요? 그렇습니다. 저도 이런 부패 사범들을 20몇 년간 다뤄왔지만 이런 거는 공범이 많고 갈라먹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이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가 됐습니다. 그러니 이 당이 어떤 당이겠습니까? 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네.
다 잡아드릴까요? 대통령 되면 다 잡아드려요.
우리 수원 시민 여러분, 우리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이제
아, 나 여기 지금 너무 꽉 차가지고 못 나가요.
이런 부패하고 무능하고 이 무도한 정권이 더 이상 연장되면 안 되죠.
근데 연설도 모르지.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국민들, 어려운 분들 입으로만 위하는 척하면서 괴롭히고 왜 이렇게 끼리끼리 부패했느냐? 이 사람들은 40년, 50년 전에 이미 한물간 좌파 사회혁명 이론에 아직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운동권 세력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이런 거 안중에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입으로만 민주주의라 그러지 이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반미, 친중, 친북 이런 데에 빠져 있습니다. 이 외교안보 정책을 보십시오. 이 외교안보 정책이라는 것이 경제정책과 동전의 양면입니다. 그저 김정은 비위만 안 거스리고 그 마음에만 좀 잘 들게 하면 평화가 유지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그런 생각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에 입각해서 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습니다. 제가 민주당 대통령 후보의 경제정책 공약을 보니 또 여러분들한테 세금을 왕창 걷어가지고 자기들이 알아서 필요한 데에 재정 투자해서 정부 주도의 대대적인 정부 주도의 경제 부흥책을 펴겠다는 거예요. 고양이 앞에 생선 맡기는 꼴 아니겠습니까? 저는 민간과 시장과 기업과 개인의 자유와 창의와 혁신을 존중하고 정부는 이들이 제대로 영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선에 그쳐야만, 그리고 기업과 시장이 할 수 없는 인프라만 정부가 구축해 줘야만 여러분이 잘 살고 경제가 발전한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세금 많이 걷어서 정부가 자기 필요한데 막 쓰면은 그거는 다 자기들과 한편인 사람들에게 끼리끼리 이권 나눠주게 돼 있습니다. 어? 네. 이런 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정부가 탈원전, 탈원전 하는데 여러분들 들으시기에는 원전이 사고 나면 이게 굉장히 위험한데 맞을 수도 있겠다 하지만은 원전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끊임없이 안전성을 더 확보하고 강화시켜 나가야 되긴 합니다만은 우리 산업이 국제시장에서 경쟁력을 갖게 되는 이유는 바로 이 원전 때문에 우리 기업들이, 우리 공장이 싼 가격에 전기를 쓸 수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 자, 원전을 지금 설계 수명이 된 거는 다시 수리를 해서 계속 써야 되는데 그거를 전부 다 퇴출시키고 또 새 원전 안 짓는다고 하면은 지금 태양광이나 풍력 이런 거 하죠. 태양광의 그 판넬이 어디서 오는 건지 아십니까? 아, 중국제 잘 아시네요. 우리 시민 여러분 너무 잘 아시네요. 네. 그리고 이 태양광에 돈 엄청 지원해 주는데 몇백 조를 지원해 주는데 그건 누가 받아갔는지 한번 잘 알아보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탄소 제로를, 탄소 중립을 지켜가면서 우리의 산업 경쟁력을 지켜서 우리가 먹고 살라고 하면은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우리 영토만 주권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에너지도 주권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중국은 지금 원전 짓는다고 난리고 세계 원전 시장을, 원전 수출 시장을 한국과 러시아가 갈라먹었는데 이제 중국과 러시아가 갈라먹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국에서 원전으로 만든 전기를 수입한다면은 우리에게 에너지 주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럼 이 정부는 도대체 왜 이런 짓을 하려고 하는 겁니까? 환경 때문입니까? 오로지? 우리 수원 시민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치 초심자입니다. 이제 8개월 했습니다. 제가. 저는 국민을 괴롭히는 부정부패와 26년간 싸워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잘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저는 국민을 괴롭히는 부정부패 범죄와 단호히 맞서고 싸워왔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기반으로 하는 이 헌법을 훼손하려는 세력에 대해서는 똑같이 타협 없이 강력하게 맞서겠습니다. 그러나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시장경제의 헌법 정신을 존중한다면은 지역이나 계층이나 직업군이나 이런 거 가릴 거 없이 어떤 진영하고도 손잡고 협치하고 통합을 이루어낼 것입니다, 여러분. 국민의힘이냐 민주당이냐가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이 민주당도 이재명의 이 민주당을 구축한 그 주역 세력들, 이 사람 아니면은 이 민주당에도 양식 있고 존경받을 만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저와 국민의힘에게 차기 정부를 맡겨주시면 이런 분들과 합리적으로 멋지게 협치해서 국민 통합 이루고 경제 발전시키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랑스러운 수원 시민 여러분, 이번 3월 9일 대통령 선거는 5년마다 찾아오는 그런 선거가 아닙니다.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진영의 대결도 아닙니다. 부패 세력인 이재명의 민주당과 정의롭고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과의 대결입니다, 여러분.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네. 경기도의 발전은 저희가 GTX 공약 세세하게 말씀드렸지만 촘촘한 교통망으로 전국 어디서나 그리고 서울과 인접도시 어디서나 빠른 시간 내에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도록 교통 접근권을 보장해 드리는 것이 수원과 경기도 발전에 가장 중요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대통령!
저희는 수원과 경기도의 발전에 관해서도 무모한 엉터리 공약보다 이 지역이 실질적으로 더욱 발전할 수 있는 합당한 약속을 분명하게 해드립니다, 여러분께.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우리 자랑스러운 수원 시민 여러분, 여러분이 저와 국민의힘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해 주셔서 저희가 정부를 맡게 되면 저희는 전문가의 의견을 존중하고 국민의 목소리에 늘 귀를 열며 무엇보다 정직한 대통령, 정직한 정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통령! 네, 우리의 대통령입니다. 자랑스러운 윤석열입니다. 국민의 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힘차게 연호해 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기운 윤석열 후보입니다. 내일을 바꾸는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윤석열을 외쳐주십시오. 대통령! 대통령!
어려운 세상에.